안녕하십니까. 알브이 총괄사 피엠 윤창선 이사입니다. 금일 더 뉴 모하비 시승회에 참석해주신 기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준비된 시승회를 통해 더욱더 향상된 더 뉴 모하비의 주행 성능을 체험하시는 좋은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먼저 제품 개발 컨셉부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더 뉴 모하비의 상품 컨셉은 기존의 호평을 받은 디자인이나 프레임 구조, 동력 성능은 유지 계승하고 공팔 년 최초 양산 이후 상대적으로 개선이 필요한 차량의 기본 성능, 배기 규제 대응 및 편의 사양을 추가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개발하였습니다. 참고로 차량 제원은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범퍼 가드를 삭제하고 skid plate를 추가하면서 전장 오 밀리미터 축소 외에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외장 디자인 컨셉은 기존에 호평받은 모하비의 장점을 계승하면서 추가적으로 고급감을 더하여 당사 최고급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이미지를 구현하였고, 내장 디자인 컨셉은 디테일 개선 등을 통한 견고함과 고급감을 강화시키는 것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다음은 중점 개발 항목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외장 디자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면부는 라디에이터 그릴, skid plate, 엘이디 디알엘 등을 신규 적용하여 기존 남성스러운 디자인을 개선하면서 오프로드 이미지를 강조하였습니다. 후면부는 rear combi lamp 그래픽을 개선하고 면발광을 적용하였으며, 측면부는 사-, 크롬 사이드 미러 및 신규 크롬 디자인 휠 적용을 통해 전반적으로 강인한 에스유브이 이미지를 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내장 디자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뉴 모하비 전용 신규 steering wheel을 적용하여 타 에스유브이와 차별화시켰으며 사 점 이 인치 칼라 supervision cluster를 적용하여 주행 시 시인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공조 컨트롤 디자인을 전면 개선하여 조작감을 향상하면서 남성스러운 이미지를 강화하였고, 퀼팅, 나파 가죽 시트를 적용하여 고급감도 향상시켰습니다. 외장 칼라도 Platinum Graphite와 Gravity Blue 이 종을 신규 추가하여 고급감을 더하였으며, 내장 칼라도 신규 brown pack을 적용하여 고객 선택도를 높였습니다. 다음은 powertrain 개선 내용입니다.
먼저 유로식스 배기 규제 대응을 위해 배기가스에 요소수를 직접 분사하여 질소 산화물을 저감하는 에스씨알 시스템을 당사 승용차 최초로 적용하였으며, 그 결과 기존 모하비의 판매 소구점인 강인한 고성능 디젤 육 기통 에스투 엔진의 동력 성능을 유지하면서 유로식스 배기 규제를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고객의 실사용 영역인 천오백 알피엠 시점에서 토크를 상향하여 주행 성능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차량 자체의 기본 상품성도 강화하였습니다. 먼저 실내 투과음 최소화를 위해 흡차음재의 재질 및 구조를 개선하면서 휠 강성도 증대하여 부드러운 음색을 구현하였습니다. 전륜에 유압식 리바운드 스프링을 적용하고 전후륜 쇼크옵서버 감쇠력 튜닝, 타이어 컴파운드 개선 사양 적용 등을 통하여 과속 방지턱 및 험로 주행 시의 승차감을 개선하였습니다. 또한 금번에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high beam assist 시스템, 전방 추돌 경보 시스템 등을 주행 신사양도 추가하여 주행 시의 안전성을 강화하였습니다. 유보 이 점 영을 지원하는 팔 인치 내비와 좁은 주차구역에서 편리하게 사용되는 around view 모니터, 운전석에서 동승석 시트를 전동 조정할 수 있는 walk-in device 등도 신규로 적용하여 고객 편의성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금번 출시된 더 뉴 모하비는 기존 모하비의 고객 만족 항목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공팔 년 최초 양산 이후 개선이 필요했던 사항을 최대한 반영하여 기아차 최고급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이미지에 부합할 수 있도록 많은 고민 끝에 개발된 차량입니다. 오늘 시승하시면 제가 설명드린 다양한 부분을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주신 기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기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아자동차 국내 마케팅실 서보원 이사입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참석해 주신 것 정말 감사드립니다. 시승에 앞서서 기아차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 모하비의 역대 판매 추이와 초기 계약 현황, 소셜 빅데이터 분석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역대 판매량 추이를 살펴보면 이천팔 년도 출시 시점에 칠백사십이 대의 월평균 판매량을 기록하였습니다. 이후에 우수한 상품성에 대해서 진가가 알려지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판매량이 증가해서 유로식스 규제 대응을 위해서 잠시 생산을 중단한 지난 이천십오 년 일월부터 팔월까지는 무려 천오십 대의 월평균 판매량을 기록하였습니다.
출시 이후에 팔 년이 경과하는 동안 판매량이 증가세를 보이는 것은 우리 기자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자동차 역사에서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상품성을 대폭 보강해서 돌아온 더 뉴 모하비에 대한 고객분들의 기대감이 이례적으로 높은 계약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 모하비가 생산 중단된 이후부터 사전 계약을 실시한 결과 현재까지 누적 계약은 약 오천칠백 대를 돌파했습니다. 이와 같은 폭발적인 판매 추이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성별 연령별로는 남성이 팔십삼 퍼센트, 또 사십 대, 오십 대가 칠십 퍼센트로서 남성분들께 압도적인, 남성분들께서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고 계십니다. 인성별로는 칠 인승이 칠십 퍼센트, 트림별로는 최상위 트림인 프레지던트의 비중이 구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구동별로는 사륜이 구십팔 퍼센트에 달하는데요. 이 중에서도 상시 사륜이 무려 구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상위 트림인 프레지던트 트림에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옵션 모두 선택률이 팔십 퍼센트 내외에 이르는 등 고급 트림과 또 사양에 대해서 고객 선호가 높습니다. 다음은 에스엔에스 등 소셜 버즈량을 기준으로 조사된 온라인 빅데이터 분석 결과입니다. 모하비의 온라인과 에스엔에스의 버즈량은 외관 디자인이 공개된 일월 십구일을 기점으로 아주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미디어 사진 영상 발표회가 있었던 유월 십육일에 그 정점을, 어, 정점에 도달했고 이후에 지속적으로 온라인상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버즈 내용을, 어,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크게 버즈 내용은 디자인, 엔진, 안전 세 가지 카테고리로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 향상에 대해서 만족도가 더 높고 기존 모하비의 강점이었던 엔진 성능과 또 안전에 대한 높은 만족도도 지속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체 버즈량 중에서 긍정 버즈의 비율 또한 경쟁 모델을 어, 훨씬 상회하는 것을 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주로 팔 년 만에 출시 기대, 또 성능, 어, 안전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세부적으로 긍정 우호 여론을, 어, 카테고리화해서 조금, 어, 분류를 해보면 성능, 안전성 개선과 관련된 내용이 삼십삼 퍼센트, 내외장 디자인 변경에 대한 기대가 삼십 퍼센트, 또 합리적인 가격 책정과 관련된 내용이 이십이 퍼센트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기자 여러분, 어, 더 뉴 모하비는 디자인, 성능, 안전성, 또 편의성 이 모든 부분에서 최고를 추구한 대한민국의 명실상부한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입니다. 어, 오늘 시승회를 통해서 더 뉴 모하비를 직접 체험하시고 앞으로 더 뉴 모하비에 지속적인 관심과 또 응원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많은 고민 끝에 개발된 차량입니다. 오늘 시승하시면 제가 설명드린 다양한 부분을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주신 기자분께 감사드립니다.
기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아자동차 국내 마케팅실 서보원 이사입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참석해 주신 것 정말 감사드립니다. 시승에 앞서서 기아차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인 모하비의 역대 판매 추이와 초기 계약 현황, 소셜 빅데이터 분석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역대 판매량 추이를 살펴보면 이천팔 년도 출시 시점에 칠백사십이 대의 월평균 판매량을 기록하였습니다. 이후에 우수한 상품성에 대해서 진가가 알려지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판매량이 증가해서 유로식스 규제 대응을 위해서 잠시 생산을 중단한 지난 이천십오 년 일월부터 팔월까지는 무려 천오십 대 월평균 판매량을 기록하였습니다. 출시 이후에 팔 년이 경과하는 동안 판매량이 증가세를 보이는 것은 우리 기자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자동차 역사에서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상품성을 대폭 보강해서 돌아온 더 뉴 모하비에 대한 고객분들의 기대감이 이례적으로 높
동력 성능을 유지하면서 유로식스 배기 규제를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고객의 실사용 영역인 천오백 알피엠 시점에서 토크를 상향하여 주행 성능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차량 자체의 기본 상품성도 강화하였습니다. 먼저 실내 투과음 최소화를 위해 흡차음재의 재질 및 구조를 개선하면서 휠 강성도 증대하여 부드러운 음색을 구현하였습니다. 전륜에 유압식 리바운드 스프링을 적용하고 전후륜 쇼크옵서버 감쇠력 튜닝, 타이어 컴파운드 개선 사양 적용 등을 통하여 과속 방지턱 및 험로 주행 시의 승차감을 개선하였습니다. 또한 금번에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high beam assist 시스템, 전방 추돌 경보 시스템 등을 주행 신사양도 추가하여 주행 시의 안전성을 강화하였습니다.
유보 이 점 영을 지원하는 팔 인치 내비와 좁은 주차구역에서 편리하게 사용되는 around view 모니터, 운전석에서 동승석 시트를 전동 조정할 수 있는 walk-in device 등도 신규로 적용하여 고객 편의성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금번 출시된 더 뉴 모하비는 기존 모하비의 고객 만족 항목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공팔 년 최초 양산 이후 개선이 필요했던 사항을 최대한 반영하여 기아차 최고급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이미지에 부합할 수 있도록. 안녕하십니까. 알브이 총괄사 피엠 윤창선 이사입니다. 금일 더 뉴 모하비 시승회에 참석해주신 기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준비된 시승회를 통해 더욱더 향상된 더 뉴 모하비의 주행 성능을 체험하시는 좋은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먼저 제품 개발 컨셉부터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더 뉴 모하비의 상품 컨셉은 기존의 호평을 받은 디자인이나 프레임 구조, 동력 성능은 유지 계승하고 공팔 년 최초 양산 이후 상대적으로 개선이 필요한 차량의 기본 성능, 배기 규제 대응 및 편의 사양을 추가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개발하였습니다. 참고로 차량 제원은 기존에 장착되어 있던 범퍼 가드를 삭제하고 skid plate를 추가하면서 전장 오 밀리미터 축소 외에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외장 디자인 컨셉은 기존에 호평받은 모하비의 장점을 계승하면서 추가적으로 고급감을 더하여 당사 최고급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이미지를 구현하였고, 내장 디자인 컨셉은 디테일 개선 등을 통한 견고함과 고급감을 강화시키는 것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다음은 중점 개발 항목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외장 디자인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면부는 라디에이터 그릴, skid plate, 엘이디
계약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난해 구월 모하비가 생산 중단된 이후부터 사전 계약을 실시한 결과 현재까지 누적 계약은 약 오천칠백 대를 돌파했습니다. 이와 같은 폭발적인 판매 추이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성별 연령별로는 남성이 팔십삼 퍼센트, 또 사십 대, 오십 대가 칠십 퍼센트로서 남성분들께 압도적인, 남성분들께서 압도적인 지지를 보내주고 계십니다. 인성별로는 칠 인승이 칠십 퍼센트, 트림별로는 최상위 트림인 프레지던트의 비중이 구십일 퍼센트에 달합니다.
부동별로는 사륜이 구십팔 퍼센트에 달하는데요. 이 중에서도 상시 사륜이 무려 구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상위 trim인 President trim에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 옵션 모두 선택률이 팔십 퍼센트 내외에 이르는 등 고급 trim과 또 사양에 대해서 고객 선호가 높습니다. 다음은 에스엔에스 등 social buzz량을 기준으로 조사된 온라인 빅데이터 분석 결과입니다. 모하비의 온라인과 에스엔에스의 buzz량은 외관 디자인이 공개된 일월 십구일을 기점으로 아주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미디어 사진 영상 발표회가 있었던 유월 십육일에 그 정점
등을 신규 적용하여 기존 남성스러운 디자인을 개선하면서 오프로드 이미지를 강조하였습니다. 후면부는 rear 콤비램프 그래픽을 개선하고 면발광을 적용하였으며, 측면부는 사-, 크롬 사이드 미러 및 신규 크롬 디자인 휠 적용을 통해 전반적으로 강인한 에스유브이 이미지를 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내장 디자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The New 모하비 전용 신규 steering wheel을 적용하여 타 에스유브이와 차별화시켰으며, 사 점 이 인치 칼라 supervision cluster를 적용하여 주행 시 시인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공조 컨트롤 디자인을 전면 개선하여 조작감을 향상하면서 남성스러운 이미지를 강화하였고, 퀼팅, 나파 가죽 시트를 적용하여 고급감도 향상시켰습니다. 외장 칼라도 Platinum Graphite와 Gravity Blue 이 종을 신규 추가하여 고급감을 더하였으며, 내장 칼라도 신규 brown pack을 적용하여 고객 선택도를 높였습니다. 다음은 powertrain 개선 내용입니다. 먼저 유로 육 배기 규제 대응을 위해 배기가스에 유사수를 직접 분사하여 질소 산화물을 저감하는 에스씨알 시스템을 당사 승용차 최초로 적용하였으며, 그 결과 기존 모하비의 판매 소구점인 강인한 고성능 디젤 육 기통 에스 투 엔진의